혼자 논다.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냉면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냉면만 먹으면 좀 서운하니까 오늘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동네 새로 생긴 고깃집이 있어서 고기랑 냉면 먹겠습니다. 뒤에는 우리 엄마. <laughs> 저희 동네 술집 골목 온천장이에요. 그때 갔던 온천포장센터 바로 옆에 있어요. 제주 옛날 대패랑 옛날갈비 메뉴판이에요. 꼬들대패 2개랑 옛날갈비 3개 시켰어요. 진로랑 켈리도 시켰죠. 쌀밥. 야채 많은 거 좋아해요. 또 떡을 좋아하니까 떡 좀 담고, 감자도 2개 정도, 마늘. 우리 마늘 좋아하거든요. 마늘 한가득. 고기 나왔어요. 제주 꼬들대패. 너무 맛있겠죠? 이게 기본 차림인데 여기서 제가 쌈무 더 들고 왔어요. 김치, 야채, 켈리, 진로. 와, 진짜 날씨 너무 더우니까 일단 맥주부터 빨리 따라야 된다. 와, 진짜 걸어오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고, 이거 컵 너무 많이 따라졌다.
얘는 좀 이따 구우실 때 여기 호일을 깔고 드세요.
아, 먹고,
저거 먼저 드시고 나면 이거 먼저 하면 술 타거든요.
엄마 맥주만 먹을래? 나는 쏙 말아드릴까, 예. 예. 나도 쏘네. 미안, 내 것만 잘 따라졌다. 짠, 짠. 아. 네, 고기 기름 좀 나오면 마늘 올릴게요. 고기 때깔 좋죠? 고기 때깔이 진짜 좋아요. 또 제가 목감기 끝물이거든요. 이럴 때 또 목을 기름칠을 싹 해줘야 돼요. 지금 시간이 4시거든요. 4시인데 가게 그래도 저희 말고 한 3테이블 정도 더 있어요. 역시 낮술을 즐기시는 분들, 맛잘알들.
고기 때깔이 너무.
고기 때깔도 진짜 좋아. 요거는 저희가 시킨 옛날갈비 3인분. 양이 꽤 되죠?
난 첫 점은 순정으로 딱 고기만. 맛있어. 잘 익었고 너무 맛있게 익음. 쌈 싸서 딱 넣어야지. 이건 얇아서 한 2점씩 싸 먹으면 맛있어요. 좋아하는 양파 소스 딱 찍어가지고 구운 마늘 그것도 올리고. 양파에 들어갔어. 제가 뭐 저런 데 있었겠나? 원샷. 아, 오리대패 시킬까? 오리대패 시킬까? 2개. 사장님, 오리대패 2개랑요. 오리대패 2개랑 오리.
꼬들대패 두 개, 오리대패 두 개, 켈리 하나.
네, 그거랑 요거 하나요. 네.
네.
어차피 오늘 엄마가 사요. 엄마가 쏜대요.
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1000명 달성했다고 엄마가 사주신대요. 이번엔 깻잎쌈. 짠. 셀바에 마늘종 있어서 마늘종 들고 왔어요. 아삭아삭해. 마늘종은 아삭아삭해서 좋아요. 고기 맛. 떡순이는 또 떡구이 좋아하잖아요. 떡. 고깃집에 이런 떡구이 있는 거 참 좋아. 이 떡구이를 이 양파장 제가 들고 왔거든요. 양파 간장 여기에 딱 찍어 먹으면 존맛이. 페이 디저트. 엄마 건배.
건배.
이번엔 소주부터 조금 따라 볼게요. 저는 소맥에 맥주 많은 걸 좋아하니까 가득. 엄마 한 잔, 밑잔 남겼나요, 우리 엄마? 밑잔 남기시네요. 소맥? 소맥 괜찮아요? 조금만 넣을게. 저희가 추가한 오리대패. 꼬들대패랑 좀 비주얼이 비슷해. 오리대패도 올려볼게요. 이 치지직 소리 나야 되는데 치지직 소리가 안 나네. <laughs> 그게 조금 아쉽. 오리대패 이렇게 생겼어요. 동글동글. 완전 동글동글. 반대편. 벌써 고기 두 판 해치움. 100g씩이니까 100g, 100g, 400g 해치움. 400g 해치움. 익는 동안 짠! 짠! 아, 외식이 좋아. 오늘 폭염주의보 떨어져가지고 나갈 수 있겠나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도 무사히 도착해서 잘 먹고 있답니다. 여름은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더워서. 저는 차라리 겨울을 좋아해요. 추운 게 낫지. 아, 얼마나 맛있을까?
소문이 났대?
어?
소문이 났대?
무슨 소문이 나?
맛있다고?
아, 맛있다고 소문났대. <laughs> 짠. 짠. 여러분, 이게 오리 대패 다 구워진 모습이에요. 너무 귀엽게 생겼지 않아요? 동그랗게 해가지고. 동그래요. 이렇게. 김치도 이렇게 쓱쓱 뒤적뒤적 해주고. 오리대패. 생전 처음 오리대패. 그냥 먹어봐야겠다. 일단 양파 소스 한 번만 찍어서.
응? 엄마 이거 얇게 쏘니까 약간 목살 대패 같다.
근데 조금 더 고소하지 않아?
좀 더 고소하고 육향이 조금 느껴지고 오리 육향. 괜찮다 이거.
야, 이 집 맛있다.
또 오자, 또 오자. 다음에 아빠랑도 오자. 고추. 아, 고추 진짜 맵나. 아우. 와, 이 고추, 작은 고추가 없다더만. 약간 그 베트남 고추 먹은 것 같은 느낌이다.
서비스
헉, 어머, 감사합니다.
구워먹는 치즈예요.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연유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치즈.
아,
연유에.
감사합니다. 저희 구워먹는 치즈 서비스 받았어요. 대박. 대박. 여러분, 서비스 받았어요. 구워먹는 치즈. 진짜 길어요, 이거. 고기 다 올리고, 약간 마늘 좀. 하나, 둘. 마늘 올리고, 김치가 자그마한 거 이거 하나 다 올려야겠다. 김치 올리고, 양파. 양파 소스 양파 넣고. 계속 굽다 보니까 쌈 또 오랜만에 먹는다.
아, 그치.
쌈배. 엄마 짠. 아우. 사장님, 요거 켈리 하나 더 주세요.
젤리 하나 더 드릴까요?
네.
고기는 항상 옳다 맞지?
아, 질리지? 이 아플 때, 목이 쉭, 목이 쉭. 아플 때 목을 딱 적셔주는 이 기름기. 그것도 맛있고, 그냥 데일리로도 너무 맛있고.
우와.
하, 이거지, 이거지. 저 진짜 잘 구웠거든요. 한번 딱 보여드릴게요. 진짜 잘 뒤집었죠? 잘 구웠죠? 너무 잘 구웠어요. 구운 치즈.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 진짜. 채널 이름 바꿔야겠노. 혼자 논다가 아니라 엄마랑 논다로. <laughs>
또 고기 한번 사준다고 또 민망하게.
맞지, 맞지. 고기 사드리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려야지. 짠.
와, 신기한 게 되게 잘 늘어나는 치즈인데 눌러붙지도 않고 진짜 이 모양 그대로 구워지거든요. 진짜 신기하네, 이 치즈. 맛있게 구워진 치즈. 와, 이 비주얼 미친 거 아니에요? 요거를 이제 같이 주신 연유에 이렇게 콕콕 찍어 드시라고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맛있게요. 엄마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얼마나 찍어 드셔보세요. 와, 이거 진짜 기대 이상이다. 치즈가 진짜 고소하고 진짜 부드럽거든요. 겉은 이제 제가 바삭 구워가지고 바삭바삭하고요. 근데 달달한 연유에 찍어 먹으니까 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디저트 먹는 느낌? 약간 뜨거운 치즈 빙수 먹는 느낌. 아, 못 참겠다. 짠! 약간 제가 어디 가서 니는 고기 구우면 안 된다 이런 소리 좀 가끔 듣거든요. 근데 제가 우리 엄마보다 고기 잘 구워요. 갈비는 질리거든. 진짜 너무 맛있잖아요. 돼지갈비. 돼지갈비는 자주 자주 뒤집어줘야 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오, 손 뜨거웠어. 칼이 같다. 짠! 바로 리필 해줘야지. 나 오늘 소주 많이 따른다. 왜? 안주가 맛있고 좀 덥기 때문에 빨리 좀 치워야 돼. 치기에 빨리 더위를 없애야 돼. 갈비 굽고 있는 기념으로 짠! 짠! 엄마도 짠! 와, 여기 얼른 엄청 뜨겁다. 아니, 괜찮아요. 엄마 먹잖아요. 아, 오케이, 괜찮아. 맛있네. 짠! 아.
됐어. 됐어.
돼지갈비. 땡초 한가득 한가득, 땡초 한가득 넣어줘야지. 또 매운 거 좋아하잖아. 아, 돼지갈비 한번 먹어봅시다. 대갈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네, 이거. 양념이 맛있네. 고기도 괜찮다. 원샷. 갈비 존맛해. 갈비, 갈비, 돼지갈비, 쌈. 여러분 한 입 먼저 드세요. 아. 짠. 짠, 짠, 짠.
내가
된지는 이 야채랑 딱 비벼 먹어줘야 되거든요. 된지 밥 위에 돼지갈비 올렸어. 많이 넣고. 자, 요거 먹고 이제 소주 먹어야지. 짠! 야, 비빔냉면 나왔어요. 존맛 느낌이 가득가득합니다.
그거거든.
어째?
지향 뿌려져.
마음에 든다. 난 조졌네. 짠.
난 모르겠다. 먹을란다. 식초 가득가득. 식초 많이 넣어주고. 식초 가득 냉면. 탈탈 넣어줘야 되거든요. 한 방울이 아쉬워. 짠. 젠지박. 한잔 합시다. 짠. 여기 있어. 저는 술 버리고 가는 걸 용납 못해요. 술은 다 먹고 가야 돼. 자, 돼지갈비, 오리대패, 제주대패 다 먹고 싹 깔끔하게 다 먹고 갑니다. 술은 맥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5병, 소주 한 병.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다가 흘려가지고 씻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반점이 커져가지고 일회용 앞치마 그대로 들고 나왔는데 사장님이 앞치마 그대로 들고 가냐고. 네, 그대로 들고 갈 거예요. 이러고 나왔어.